자, 이것도 그냥 음, 보면 됩니다. 자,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이런 모양으로 생겼대. 에프엑스의 그랜 이 모양, 얘가 이런 모양으로 생겼대. 뭐 이거 선생님이 자세하게 써줄 수도 있습니다. 에프엑스는 어떤 거야? 마이너스 일이야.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 또 x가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영까지는 얼마냐면 x야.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땐 얼마야? 일이야. 뭐 이렇습니다. 그래프가. 그냥 쓰면은 이래. 쓰면. 근데 뭐 그런 근데 그런 것, 이런 거를 다 그렇다 치고, 이런 걸 그냥 그렇, 다 그렇다 치고, 이런 그래프야.
너무 잘 본다.
근데 제가 y는 이의 마이너스 에프엑스래요. 이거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의 마이너스 에프엑스 맞지, 그지? 응? 맞잖아요. 이의 마이너스 에프엑스.
네.
그럼 이의 마이, 이 마이너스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어떻게 된 거야?
저게 마이너스를 갖다 붙이고.
x축 대칭이지, 그지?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래프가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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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러면 여기는 이- 여기 있는 값들은 여기 있는 값들은 다 일이잖아. 일, 일, 그지? 여기 있는 걸 여기다 대입하면 얼마야?
네?
여기, 음, 여기 있는 걸 여기다 대입하면 이분의 일이지, 그지?
네.
그 다음에 아, 여기, 여기는 x라고 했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걸 예를 들어서 대입한다. 이 값들은 얼마야?
이.
이가 되겠지, 그지?
네.
자, 그런 놈을 만족하는 놈이 어디 보여요? 비슷하게?
일.
여기 보이시죠? 여기.
음,
음. 왜냐면 여기 이게 에프엑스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얘가 이의 마이너스 에프엑스니까 마이너스 어, 이거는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인 거니까 에프엑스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런 값이 될 거란 말이야. 그래서 아, 여기다 이런 이런 그래프인데 일단 여기 있는 거를 대입한다고 쳐봐. 여기 있는 거. 여기 있는 걸 여기다 대입하면 여기 있는 거 이를 갖다가 대입하면 여기 이분의 일이 될 거야. 즉 여기는 다 이분의 일이 될 것이고. 음.
네.
왜?
잘못 봤어요. 사 번이에요.
뭐라고?
사 번이요.
그게 무슨 소리야?
사 번.
그럼 선생님이 어딜 잘못한 거야?
경섭쌤, 경섭.
<laughs> 그냥 자, 이- 일단 이, 이거 이런 이런 식 그러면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한다. 자, 어쨌든 이거 <clears throat> 여기가 그러면 이분의 일의 에프엑스, 아이고, 여기가 이분의 일의 에프엑스하고 똑같은 얘기지, 그지? 이거 이분의 일의 에프엑스하고 똑같은 거야, 이거.
네.
이분의 일의 에프엑스승. 얘, 얘가 이분의 일의 에프엑스승이야. 그럼 이분의 일의 원래 이분의 일의 에프엑스승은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그래프겠지, 그지? 근데 예를 들어서 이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이렇단 말이야. 여기, 여기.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되잖아, 그지?
네.
아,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란 말이야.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예를 들어서 이, 이런 값들을 집어넣는 거야. 그렇지?
네.
이런, 이런 값들을 집어넣는 거야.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일일 거 아니야, 그지?
예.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얘가 이가 될 거 아니야, 그지?
네.
음. 그래서 이쪽, 이쪽들을 다 집어넣으면, 즉 이쪽에 있는 값들을 다 집어넣으면 얘는 이가 될 거란 말이야, 그지? 응, 이가 되고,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값들을 다 집어넣는다라고 얘기를 하면 여기는 일이기 때문에 걔는 이분의 일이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여기는 이가 되고 여기는 이분의 일이 되는 놈이야, 그렇지? 음. 그 다음에 여기는 이거는 원래대로 하면 x 얼마냐? x 플러스 일이야, 저 그래프는. 여기는 x 플러스 일이야. 그러니까 이분의 일에 x 플러스 일 이런 그래프지. 이제 이분의 일 x의 그래프를 왼쪽으로 일만큼 옮긴 거니까 당연히 이런 그래프가 될 거다, 이런 소리야.
네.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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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거야. 선생님이 아까 이걸 이로 고쳐서 하느라고. 그래서 그래프 모양이 그대로 따지면 아 이쪽은 아 이가 될 것이고 이쪽은 일이 될 거야. 이쪽은 이, 이쪽은 일. 그리고 여기는 이런 그래프이기 때문에 이런 그래프야. 즉 이분의 일의 x승의 그래프를 왼쪽으로 어, 일만큼 그런 그래프니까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되지 맞다. 물론 이거 식으로 써서 다 일정하게 다 쓸 수 있는데요. 그냥 선생님이 그림으로만 설명을 한 거야. 원래 이거 식으로 다 쓰려면 이렇게 갖다가 다 붙여서 쓰셔야 돼요. 이거, 이거. 그래서 원래 식으로 다 쓰려면 이런 식으로 써야 돼요. 이거 식으로 다 쓰려면 아 여기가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라고 하면 y는 그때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그때 y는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이 되기 때문에, 아 이분의 일의 마이너스 일 승이 되기 때문에 어, 이라고 해야 되고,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제로가 된다라고 하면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일이기 때문에 y는 이분의 일의 x 플러스 일 승 이렇게 돼야 되고, 그 다음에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에프엑스는 일이기 때문에 y는 이분의 일의 일 승이기 때문에 이분의 일 이렇게 나와야 돼요.
어, 예.
그래서 그 그래프를 따진 게 바로 이놈이다 라고 하셔야 됩니다.
알았지, 김민서? 응. 자, 그 다음에
들어요.
자, 이십 번입니다. 야, 이거 몇 번까지니?
이십구 번까지요.
이십구 번이요. 저거요.
자.